유튜버가 대세인 것은 맞는데 5060에게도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5060이 유튜버로 살아남는 법 4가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유튜브 영상은 재미를 주거나 정보를 주거나 공감을 주거나 최소한 이들 중 하나 이상을 줄 수 있어야 비로소 사람들이 영상을 시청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틀림없이 정보를 얻기 위해서 이 영상을 클릭했을 겁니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첫째, 자신이 인기 콘텐츠 덩어리라면 무조건 살아남습니다. 요리사 백종원은 요리사 방송인으로 맹활약하다가 유튜브를 처음 개설하자마자 수백만 명의 구독자로 가입한 적이 있지요. 백종원은 그 자신이 강력한 콘텐츠 덩어리입니다. 개통령으로 유명한 분도 마찬가지죠. 또 일반인들보다 연예인들에게 고모님으로 널리 알려진 여자분이 있는데 아십니까? 최근에 채널 개설한 지 1년도 안 돼서 구독자 수가 무려 48만 명인 채널을 만든 브랜드를 만드는 여자 노영희 씨입니다. CJ그룹에서 부사장 하다가 나왔는데 이분 자체가 최고급 콘텐츠 덩어리입니다. 모든 여성들이 선망하는 명품 샤넬, 프라다, 에르메스, 루이비통 등 온갖 명품을 집안에 쌓아두고 있는데다 셀럽들의 셀럽, 화려한 비즈니스 경력, 전세계 일류 호텔 특실을 마음대로 드나들 수 있는 재력까지 겸비해가지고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인플루언서입니다. 이분이 불어넣는 이야기는 서민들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이야기입니다. 구독자가 안 모일 수가 없어요. 이분은 누가 카피할 수도 없습니다. 노희영 씨는 우량 콘텐츠만 풍부하게 가지고 있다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입니다. 둘째, 실패만 크게 하는 사람, 또 실패만 밥 먹듯이 한 사람도 가치가 높은 콘텐츠입니다. 성공한 이야기는 질릴 정도로 널려있지만 실패한 이야기는 사람들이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실패담은 희소가치가 높습니다. 제가 바로 노희영 씨랑 정반대의 실패담 덩어리입니다. 아직 저희 실패담을 유튜브에서 어떻게 풀어내야 할지 잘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실패만 하고 성공해 본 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실패담 유튜버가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셋째, 끊임없이 노력하는 사람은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5060이 되면 이젠 다 살았다고 생각하고 새로운 일을 안 하려고 하는 것이 대부분인데 이 나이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것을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존재 자체가 희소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본보기로 삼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살아남을 가능성이 아주 높죠. 제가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제가 가진 능력이 별로 없다 보니 지금도 젊은이들 못지않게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는 용기를 얻은 것도 저희 지칠 줄 모르는 배움의 정신입니다. 지금까지는 게으르게 살았더라도 앞으로 열심히 살겠다는 결심을 하고 또 열심히 노력하신다면 누구에게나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5060으로 유튜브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은 희귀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전원생활의 아름다움을 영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사람, 개, 고양이 등 동물 유튜버, 자연인 방송처럼 산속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 등은 나이와 상관없이 유튜브에서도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봅니다. 꽃피는 산골 채널은 대화도 없고 그냥 시골 생활의 모습만을 보여줄 뿐인데도 구독자 24만 명에 올리는 영상마다 기본 조회수가 수만 회입니다. 사람들이 조용히 전원생활 구경하면서 힐링하고 싶어하는 것을 노린 것입니다. 이처럼 5060이라도 얼마든지 비집고 들어갈 수 있는 틈새가 많습니다. 꾸준히 영상을 제작하여 올릴 수 있느냐, 끊임없이 공부할 수 있느냐, 그거에 따라 좌우된다고 하겠습니다. 지금은 시청자에게 확실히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으면 유튜브는 아예 시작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유튜브에 보면 무조건 유튜브 해야 된다고 부추기는 영상들이 많은데 3040이면 몰라도 5060에는 해당 없는 내용입니다. 신중하게 생각해보고 시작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상은 송상익의 싸가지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